대답을 해. 듣고만 있지 말고. 아니 대통령 누가 되는 거 알면 뭐 할 거냐고. 우리 생활에 도움이 돼? 서민들 생활에 도움이 되냐고.
풀잎에 맺힌 이슬보다는 바람에 휘는 갈대보다는 이름 없어도 넓고 깊은 마음 간직한 사람이.
자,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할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결정한 주제. 투자의 정석이라 그래야 되나? 지금 시대가 많이 바뀌니까 투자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는데 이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내가 또 따로 공부를 해서 어, 느낀 점과 그리고 내가 찾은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투자 그러면 되게 막막한데 뭘 어디다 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뭐 남들은 주식도 해서 돈 벌어서 빌딩도 산다는데 나는 그런 재주가 없어. 남들은 뭐 집을 샀는데 뭐 몇 억이 올랐어. 부럽기만 하지. 쳐다만 보고 듣기만 하고 속도 상하고 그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고 일단 주변에서 그런 얘기가 들리고 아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뭔가를 해야 된다. 나도 재테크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일단 내가 항상 얘기하는 공부를 먼저 하셔야 돼. 근데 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막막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지? 책을 사봐야 되나? 학원을 가야 되나? 뭐 성공한 사람 쫓아다니면서 뭐 듣고 보고 배워야 되나? 되게 막막하죠. 가장 좋은 거는 일단 공부하기 전에 내가 어떤 사고를 갖고 있느냐부터 체크를 해야 돼. 내가 유연한 사고를 갖고 있느냐 아니면 배타적인 사고를 갖고 있느냐. 이 투자는 굉장히 유연한 사고를 갖고 있어야지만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딘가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 내가 갖고 있는 사고부터 바꿔야 돼. 지금 가장 많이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주식. 아, 주식을 내가 공부를 해봤더니 재미는 있더라고. 정보가 돈이 되는 세상이 됐으니까 정보만이 살 길인데 내가 어떤 정보를 어떻게 흡수하느냐에 따라서 투자에 성공도 하고 실패를 해요. 그러면 내가 정보를 어떻게 얻을 것이냐. 주식을 만약에 하신다고 생각을 하신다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흐름이에요. 정치 흐름. 정치 흐름을 잘 봐야지만이 주식은 성공할 수 있어. 근데 지금 정치 흐름 보기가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공부해야 돼. 그거 찾기가 좀 쉽진 않지만 그래도 공부하다 보면 보는 눈이 생기고 듣는 귀가 열리는 거지. 공부 안 하고서는 절대 듣고 보는 눈과 귀가 열리지 않는다는 거야. 좀 빠른 사람들은 뭐 일, 이 년 해도 그게 되는 사람이 있고 늦는 사람들은 삼, 사 년 해도 안 되는 사람이 있지. 내가 좀 느리다 하면 천천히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투자를 해가면서 연습도 해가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내가 좀 빠르다 그러면 과감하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되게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들죠. 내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응? 대답을 해. 듣고만 있지 말고.
예.
포인트 하나 잡아줄게. 그거밖에 없어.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가장 중요한 건 정치 흐름이더라. 주식은. 한국 안에 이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바뀌어 나갈지 어떻게 전개가 될지를 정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아니 우리가 뭐 앞으로 대통령, 우리나라 대통령 누가 돼요? 뭐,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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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불러주고 뭐 어, 누구는 기운 좋아서 뭐 가능성 있고 누구는 아니 대통령 누가 되는 거 알면 뭐 할 거냐고. 우리 생활에 도움이 돼? 서민들 생활에 도움이 되냐고. 그들은 그들만의 리그를 하는 거고 서민은 서민, 서민만의 리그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흐름을 봐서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생각이 어느 쪽으로 갈 것인가를 일단 먼저 파악을 해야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가가 나온다는 거지. 누가 대통령이 되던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다는 거야. 서민들 삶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단타보다는 약간의 장기.
음, 음. 나이 드신 분들은 단타 못해. 단타는 젊은 사람들이 <laughs> 하는 거야. 이거 빨리 따라서 하지를 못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 정치 흐름을 봐라. 그리고 두 번째, 한국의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 봐라. 이 한국이 어느 쪽으로 흘러갈 건가. 세계사 공부도 해야 되는데 세계사까지 힘드니까 미국이 어떻게 움직이냐를 봐요. 미국이 어떻게 움직이냐를 보면은 우리 한국이 어떻게 될 건지 답이 나와. 그리고 세 번째는 재료. 이 회사가 정말로 앞으로 삼 년이고 오 년이고 십 년이고 커나갈 수 있는 회사인지 아닌지를 봐야지. 항상 그거를 보고 단타를 하던 장타를 하던 해야 된다는 거지. 그게 세 번째. 그 세 가지만 잘 내가 생각해서 주식을 하면 크게 낭비 볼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 나는 물론 일반인하고 우리는 좀 틀려서 그렇게 나는 딱 나눠지더라고. 아, 주식을 한다 그러면 요렇게 세 가지를 항상 명심하고 우리가 공부하고 확인해서 투자를 하면 그렇게 낭비 볼 일은 없겠구나. 그냥 남이 아, 야, 이, 이 오른대, 이 회사 거 오른대, 일단 사나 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지. 내가 명확하게 알고 해야 된다, 뭐든지.
그러면 질문이 있는데, 정치의 흐름을 따라가는 건 좋은데 내가 좋아하는 정치를 따라가야 될까요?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 필요 없어. 내가 좋아하는 정치인이 나한테 밥 사 먹으라고 돈 안 갖다 주거든. 자기의 이권을 위해서 움직이지 국민의 이권을 위해서 움직이지 않아. 그래서 그 정치인이 뭐 우파다 좌파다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나라만 보고 지도자가 무엇을 하고 이 지도자의 뜻이 어느 쪽으로 갈 건지를 봐야지. 그래서 유연한 사고를 가져야 된다는 거야. 나는 저 정치인 정말 싫어. 근데 저 정치인이 이렇게 하는 거 정말 싫은데 꼴보기 싫어서 나는 그거 안 해. 그래봐야 나만 손해지. 싫든 좋든 내 경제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 나쁜 것도 보고 좋은 것도 봐서 내가 흡수해서 나한테 도움이 안 되면 버리고 나한테 도움이 되면 내가 끌어안아야 되는 거거든. 그래야 내 경제를 살리고 살 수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문제가 뭐냐, 배타심이 굉장히 강해서 내가 싫은 건 정말 싫어. 근데 그렇게 고집 부려봐야 내 삶에 일도 도움이 안 된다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정치가 아니라 그냥 정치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흐름을 봐야지. 그리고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투자라는 건 미래에 대한 투자거든. 지금 당장의 투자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내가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미래를 내다볼 줄 알아야 되는데 미래를 어떻게 내다봐. 정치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면 그 흐름을 볼 수 있거든. 그거를 읽어낼 줄 알아야지. 그래서 뉴스도 많이 봐야 되고, 지금은 거의 주식으로 보면 테마주들을 이제, 그리고 테마주가 그 호재에 의해서 많이 움직이는데, 앞으로 우리나라에 일어날 테마가 뭐 있어? 지금 에이아이하고 지금 사 차 산업이라 그러면 전자시스템, 뭐든지 다 전자시스템으로 다 바뀔 거잖아. 그리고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떻게 뻗어나갈까? 과연 북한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 미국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이용을 해서 어떻게 끌고 갈까? 이런 거를 흐름을 알면, 아, 어떤 주식, 어떤 회사가 어떤 수, 저기 재료를 갖고 있는 회사가 앞으로 커 나가겠다, 안 나가겠다가 답이 나온다고. 그러면 그런 회사 찾아서 투자하는 거야.
근데 궁금한 게 왜 이제 주식 투자 관련 얘기를 왜 하려고 하게 되신 거예요?
음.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니까 이제는 몸으로 일을 해서 먹고 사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는 거지. 에이아이 시대, 사 차 산업 시대가 이제 오고 있잖아. 오고 있는데 우리가 일을 하고 싶어도 몸으로 때워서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제 줄어든다는 거야. 그러면 뭘 해야 돼? 정보가 돈이 되는 사회가 됐으니까 그거를 우리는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그걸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지. 몸으로 때워서 일해서 버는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젊은 애들은 그런 거에 적응이 빠르니까 괜찮지만 나이 우리 오십 대, 사십 대, 육십 대 이런 사람들은 진짜 힘들어. 컴퓨터를 뭐 자유자재로 막 다룰 수 있는 그런 실력도 못 되고, 그래서 굉장히 힘들거든. 아니 명줄도 길어졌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가만히 있으면 사람 진짜 피폐해지고 우울증 걸리고 자꾸 도태되고 이런 상황이 돼버리면 살기 싫어지거든. 그러니까 힘들어도 지금부터 컴퓨터를 배우던 뭘 배우던 전자 시스템에 대한 걸 다 배워야 돼. 그래야 앞으로 새천년 시대라 그러지, 새천년 에이아이 시대를 우리가 흡수해서 받아들이면서 같이 발맞춰서 살 수 있는 거지. 그러지 않으면 적응해서 살아가기 힘들다는 거지. 그래서 자꾸 공부 공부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히 오십 대. 특히 오십 대. 사십 대도 마찬가지야. 근데 오십 대들은 컴퓨터를 갖고 살았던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더 심하지. 그리고 오십 대는 또 뭐 퇴직도 해야 되잖아. 뭐 할 거야. 그러니까 그쪽으로 공부해야지. 여태까지 살아온 연륜이 있으니까 그 연륜을 바탕으로 해서 공부하세요. 우리도 안 살아본 사회이기 때문에 장담 못하겠지만 앞으로 사회에 우리가 적응하고 살려면 공부하세요.
풀잎에 맺힌 이슬보다는 바람에 휘는 갈대보다는 이름 없어도 넓고 깊은 마음 간직한 사람이.